현옥이 이제 일어나서 씻어야 된다.
그 높다란 산비탈에 자리 잡고 사는 김인수, 전선희 씨 부부의 하루는 늘 잠꾸러기 아이들을 깨우는 것으로 시작됩니다. 올해 8살인 현옥이와 11살인 나진이가 일어나자마자 달려간 곳은 지금은 좀처럼 볼 수 없는 재래식 화장실.
현옥이가 무섭다 그래서요. 아침에는 저 혼자 가는지요. 큰 것 뽑았다 나는.
돌아서면 지천의 먹거리들이 아이들을 유혹합니다.
그래? 그리고.
작지만 탐스럽게 익은 딸기, 이 딸기를 한 움큼 들고 뛰어간 것은 마당 앞 맑은 개울이죠. 이처럼 맑고 순수한 자연이 늘 아이들과 함께 있는 곳. 한편 아침을 준비하던 전선희 씨가 갑자기 장바구니 들고 산으로 향합니다.
이거 머우대라고 해, 이제 전라도에서. 지금은 잎보다는 줄기 먹는 시기라서 이제 거의 잎은 잘 안 먹어요, 이제. 정말 싫어하네.
전선희 씨에게 이곳은 항상 싱싱한 먹을거리를 구할 수 있는 무료 상점이죠.
이 정도만 베면 한두 끼는 먹을 수 있어요. 이 정도만 딱 해가지고 가면 되겠어.
딱 먹을 만큼만 하시는 거예요?
또 많이 할 필요가 없죠. 항상 오면 널려 있으니까. 저는 뱀을 싫어해요.
종류도 다양해서 사철 원하는 것들을 제때 구할 수 있습니다.
오, 죽순 많네. 비 온 뒤에는 그야말로 우후 죽순이 올라와요. 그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 비가 온 다음에는.
여리고 연한 새순을 삶아 찌개에 넣어도 되고 초무침을 하면 맛이 그만이라는 죽순.
밀면 이렇게 부러져요. 이렇게. 이제 여기는 없고 자라가는 중이고, 요 정도서부터 이제 여기까지 먹을 수 있어요.
아, 밑에를요?
이거 참 태양가?
직장이 따로 없기에 부부는 집안일 대부분을 함께합니다. 먹거리 하나하나 역시 손수 만들고 저장한 것들이라 특별히 큰돈 들일 필요도 없죠.
우리 아들.
아침부터 저녁까지 순간순간의 시간이 소풍 나온 것처럼 마냥 여유롭고 행복하다는 가족.
궁합이 맞아. 잘 갔다 와. 응, 잘 갔다 와. 우리 아가, 우리 아들. 잘 갔다 와. 응?
3살 터울 나진이와 현옥이가 서둘러 학교로 향합니다.
잘 갔다 와.
굽이굽이 산길 따라가는 등굣길. 아이들을 보내고 나면 고즈넉해진 집은 어느새 부부의 직장이 됩니다. 남편 인수 씨는 이곳에 온 5년 전부터 가마를 통해 죽염 만드는 일을 해오고 있습니다.
용융할 때 이게 흙이 터지면은 온도를 뺏기니까 이게 할 때마다 이렇게 황토를 이렇게 발라줘요.
본디 건축 일을 하다 카페를 운영하던 인수 씨는 광주에서 직장에 다니던 선희 씨를 만나 호젓한 산골에 들어가 살자 했죠. 그리하여 시작한 게 죽염 만드는 일이었고 가마를 지필 때마다 자신에게 베풀어준 자연 하나하나에 더욱 감사한 마음을 갖게 됐습니다.
이게 불하고 그 사람하고 또 이렇게 자연적인 것을 다루기 때문에 사고 방지 또 죽염이 잘 되게 해주라고 좀 마음속으로 비는 거죠.
죽염 만드는 일은 정성 그리고 시간과의 싸움이죠.
이게 계속 반복을 해요. 9번 정도로. 그런데 이제 이렇게 하면은 불순물 같은 게 좀 섞여요. 뭐 흙도 들어갈 수도 있고 대나무 재도 들어갈 수도 있고. 그래서 이제 이거를 여기 로에 넣어서 한 3시간 반, 4시간 동안 이게 끓이면은 순간적으로 이 불순물이 싹 가라앉아요. 가라앉고 위에 좋은 부분만 뜨게 돼 있죠. 그래서
죽염이란 대나무에 넣어 구워낸 소금을 말하죠. 이것을 얻기 위해서는 여러 번 굽기를 반복하는 고된 작업을 거칩니다.
서리빨 같이 이렇게 섰어요. 톱니처럼 모양이.
세 개나 필요합니다.
돌처럼 단단하게 구워진 죽염. 이것을 분말처럼 갈아내면 각종 음식에 사용할 수 있는 좋은 재료가 되죠. 이곳에 들어올 때만 해도 걱정이 많았는데 지금은 달라졌다는 선희 씨.
할 줄 아는 게 많아. 그리고 이 사람 하는데 두려움이 없어요. 저는 충분히 너무 많이 생각하다가 잘 행동을 안 해버려. 근데 이 사람은 일단 해보자 그런 해갖고 막 해버려요.
그런 남편 인수 씨가 오늘은 좀 더 특별한 음식 만들기에 도전장을 내밉니다.
이거 망이 있어야 망. 치는 거 있잖아. 그 콩을 처먹 삶아갖고 누룩으로 띄운 거예요. 일반 콩간장처럼 이게 집으로 띄운 게 아니고 누룩을 넣어갖고 일부러 띄운 거예요. 그래서 고추장을 만들려고. 근데 가져가면, 어씨, 다 갖다 놔, 싹 갖다 놔. 갖다 놔. 메주가루하고, 식혜 갖고 오고.
다 넣지 마.
됐어.
찹쌀풀에 메주가루 넣고 물엿 대신 조청, 그리고 고춧가루와 식혜를 넣은 다음
스톱. 오케이. 반통이야, 반통.
된갑다.
돼.
손수 만든 죽염을 넣어 잘 버무려주면 그것으로 김인수 씨표 고추장
돼 맛있지, 사람아.
맛있는데?
완성.
맛있어요.
맛있어요?
이제 수순내가보다 맛있네.
이렇게 새곱게 완성된 고추장은 올여름 행복한 가족 식단에 오르겠지요.
너 빨간 통 하나만 되겠다.
그날 오후 수업을 마친 나진이와 현옥이가 집으로 돌아옵니다.
계속 간식 먹고 있는, 아니 간식 먹고 있거든?
보라돌이? 응.
간식 먹고 있었어.
아, 그거.
근데 그거 산딸기다. 맛있겠다.
그게 뭐야?
한 딸기요.
산딸기요.
그리고 이것도 간식을.
하굣길을 더디게 만드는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먹다가 걷다가 쉬다가
집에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아니요.
얼마?
절반에 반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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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밖에 안 왔는데요.
오랜 해찰 끝에 도착한 집.
다녀왔습니다.
더웠지?
네?
더웠지?
네. 엄청 더웠어요. 자, 가방.
이제 아이들에게는 신나는 일이 기다리고 있죠.
뭐 하시는 거예요?
고기 잡는 어항. 어항만. 어항. 물이 빠져야지.
네.
구멍 뚫어야지, 이렇게. 그지?
네.
이거 나. 이거 봐. 안 떠오르게.
차.
그렇지. 하나 더 놔야지, 더. 되겠어?
아이들에게는 모든 곳이 놀이터입니다. 그리하여 무리 없이 흘러가는 자연을 보며 행복한 시간을 가슴에 담게 되죠.
산책 겸 놀러 놀이도 하고 그냥 그러려 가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많이 다니는데.
하나 따줘.
어?
아니요. 딱 그럼 하나 먹을게요. 딱 하나.
어, 현호가 따야 되겠다, 야. 응.
어.
내가 한 목에 많이 깨물었어.
야, 그렇게 쉬냐?
먹어봐.
왜? 낮에는?
너무 쉬어요.
하나 있으면. 아, 이것도 벌이 많이 달라진다.
우와.
열매가
물소리, 새소리로 가득한 숲을 따라 이어진 가족 산책길. 그런데 선희 씨 눈에 자꾸만 밟히는 게 있습니다.
이거 취나물. 응, 취나물이에요. 취나물 향이. 지금은 좀 뻣뻣해요. 이제. 그러니까 이제 좀 데쳐서 먹을 때 좀 오랫동안 삶아야 돼.
달콤 쌉싸름한 삽주나물이며 고사리, 엉겅퀴 이 모두가 선희 씨에게는 귀한 보물들이죠.
이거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할 수 있는 거. 예, 제가 가장 즐기는 거. <laughs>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길가에 보이는 대로 나무를 뜯다 보니 어느새 야트막한 산정입니다. 아이들과 바람 쐬고 싶을 때 가끔 나온다는 곳.
네. 구름밖에 없는데요. 네.
아이들에게 하늘은 티 없이 맑고 고운 동화책이죠.
저런 모습 보면 너무 좋죠.
뭐가 이렇게 들고
한편으로 좀 미안한 건 있죠. 화려한 모습이나 그런 것은 좀 못 해주지만은 자연스럽게 노는 이 자체는 제가 선택을 잘했다고 생각하죠.
때로 불편하지만 자연의 품에 살고 싶어 찾아온 이곳.
그럼
그래서 나진이와 현옥이를 품어 키우는 것의 절반은 자연의 몫입니다.
체리 높이. 너 싫어. 아빠. 근데 이거 자꾸 흔들면 나무가 자꾸 흔들려서 저기 있던 이슬이 막 떨어져요.
오늘도 인수 씨의 죽염 만들기는 늦은 밤까지 계속됩니다. 위험하고 무덥고 힘든 일이지만 그러나 인수 씨는 행복합니다. 모두가 가족의 행복을 위한 일이니까요.